우리가 중전이나 후궁들이 가슴을 풀어 헤치고 왕자들에게 젖을 물렸다는 것이 잘 상상이 가지 않는데, 왕비가 왕자를 낳았지만 왕자는 다른 사람의 젖을 먹고 자랐죠. 그러나 왕실의 유모로 뽑혔다는 건 젖을 생산할 수 있는 상태여야 하는데, 즉 아이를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산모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젖이 나오니까요. 그럼 유모가 자기 자식에게 먹여야 할 젖을 왕자에게 먹였다는 것인데, 실제로 그 때문에 자식을 굶겨 죽인 일까지 있었습니다. 유모가 된 여성은 자신의 젖을 고용된 가정의 아이에게만 물릴 수 있어서 자신의 아이에게 나눠줬다간 해고당하는 경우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젖의 소유권은 고용주의 아이에게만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이의 품성은 유모에 의해 결정된다고 여겨 유모의 건강과 품성도 중요시했습니다. 특히 왕이 될 세자나 대군의 유모는 양반가의 처첩으로 제한했지만 이게 또 쉬운 일이 아니라 대개는 왕실의 여자 노비 중에서 선발했습니다. 그럼 선발 과정은 어땠느냐? 몸이 건강하고 몸집이 있어야 하고 진한 흰색의 건강한 젖이 나와야 하고 정신이 맑고 성품이 온화해야 했으며 젖을 물리는 동안에는 절대 금주를 해야 하고 남편과 부부관계도 금지, 시거나 짠 음식을 섭취해서는 안 되었죠. 까다롭기는 하지만 이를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젖을 물려 키운 왕자가 왕이 되는 순간 순식간에 종일품 봉보부인이 됩니다. 그럼 종일품이 얼마나 높냐 하면 장관급인 판서가 정이품이었으니까 봉보부인은 장관보다 높은 지위인 것이고, 국무총리급인 영의정의 연봉이 쌀 오십 석이 채 안 되었는데 봉보부인은 쌀 육십 석에 플러스 식대와 의상비와 같은 품위 유지비가 후궁 수준에 맞춰 매달 지급된 것이죠. 거기에 남편에게 벼슬도 주고 노비의 말까지 하사받는 특급 대우를 받은 것이죠. 유모는 왕자가 젖을 떼면 끝이 아니라 시중을 드는 궁녀의 역할을 하며 특별한 정과 유대를 이어갔습니다. 어린 나이에 즉위한 성종이나 불우한 성장 과정을 거친 연산군은 특히 유모와의 애착이 커 과한 대우를 해주는 바람에 신하들에게 거센 비판을 받기도 합니다. 성종 때 미천한 여비에서 종일품의 관작을 얻고 죽을 때까지 권세를 휘둘렀던 봉보부인 백씨가 있었습니다. 원래 경혜공주의 여비로 남편도 같은 집의 노비였다가 성종의 유모로 발탁이 되었는데 성종이 태어난 지 두 달 만에 아버지가 죽어 성종은 유모 백씨의 품에서 성장하게 되죠. 그리고 성종이 왕이 되자 백씨는 면천이 되어 양인이 되었고 삼천 이내의 가족까지 다 노비에서 벗어났습니다. 남편은 당상의 벼슬에 오르고 아들은 왕을 밀착 호위하는 정삼품 겸사복이 되었고요. 봉보부인이 된 백씨는 왕실 어른 자격으로 대비들과 함께 왕의 간택에도 참여하게 됩니다. 이러니 봉보부인 백씨에게 빌붙어 벼슬을 청탁하는 자들이 몰려들었고 그녀를 추종하는 자들로 가득했습니다. 봉보부인 백씨를 통해 관찰사, 병마절도사, 이조 참판이 되는 이들이 부지기수였고 노비 송사나 공납에까지 관여해 물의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성종은 눈 감아줍니다. 성종의 유모였던 봉보부인 백씨가 죽자 성종은 슬픔을 가누지 못하고 그녀가 죽기 전 몸져 누운 며칠 사이에도 하루에도 서너 번씩 사람을 보내 안부를 물을 정도로 애정이 각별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죽은 지 십오 년이 흘러 연산군은 그녀의 시신을 부관참시하고 살아있던 남편을 능지처사에 처합니다. 왜냐하면 연산군 자신의 어머니 윤씨가 폐위당할 때 봉보부인 백씨가 성왕을 부추겼기 때문이죠. 연산군도 어릴 적 어머니가 죽었기에 자신의 유모였던 봉보부인 최씨에 대한 애착이 강했습니다. 봉보부인 최씨는 자신의 육촌까지 육십이 명을 노비 신분에서 벗어나게 했고 대신들의 노비까지 빼앗기도 했습니다. 대신들이 불쾌했지만 연산군은 나는 유모의 공이 아니라면 오늘이 있을 수 없다. 젖이 없으면 성장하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하면 대를 잇지 못한다. 대를 잇지 못하면 종묘 사직이 보존될 수 있는 거라며 자신의 유모를 감싸 안았습니다. 어머니의 손보다 유모의 손을 더 타고 자랐던 왕들에게는 유모는 인간의 정을 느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으로 왕의 또 다른 어머니로 여겨 왕들은 유모들을 최대한의 예우로 대접을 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 비선실세가 되어 권력형 비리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양반가에서 신분의 예단 품목에 유모의 예단도 포함되어 있었고 조선 중기 문신이자 학자였던 택당 이식은 자신의 유모에 대한 유훈을 남겼는데 유모의 묘에 일 년에 두 번 제사를 지내도록 하라는 것이었죠. 죽어서도 너를 기른 유모를 잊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